Again 구미 스물한 번째 이야기. 주식회사 피엔티 투자 양해각서 체결.
주식회사 피엔티와 이차전지 생산설비 제조공장 투자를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지난해 사공단 삼만 이천 평 공장 신설에 이어 올해는 천억 원을 투자하여 오공단의 공장 증설을 계획합니다. 전지 분야 최신 기술을 보유한 전문기업의 구미 투자에 감사드립니다.
제이십오 회 노인의 날 기념식.
제이십오 회 노인의 날 기념식을 코로나십구로 인해 축소하여 진행했습니다. 어르신들의 인생 경험과 지혜는 지역사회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어르신들의 행복하고 건강한 생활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지역 건설자재 생산업체 활성화를 위한 간담회.
경기 침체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운 건설자재 생산업체와 해결책을 찾기 위한 간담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구미시는 사업구상 단계부터 관내 업체 수주 방안을 검토하고 관내 생산제품을 설계 우선 적용, 케이에스 규격품은 관내 생산품 의무 구매 등 간담회에 나온 의견을 반영하여 지역업체에 실질적 도움이 되는 방안을 찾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서울 국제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참석.
서울공항에서 열린 국내 최대 항공우주 및 방위사업 전시회에 참석했습니다. 류영관 한화 부대표를 만나 구미사업장 이전에 대한 우려를 전하고 구미와 한화가 함께할 수 있는 방안을 요청하였습니다. 방위산업은 구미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신성장 동력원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왕산허위 선생 순국 백십삼 주기 추모제.
왕산허위 선생은 구미시 임은동 출생으로 일본의 침략에 맞서 의병을 일으켰으며 전국 의병장과 연합한 십삼 도 청의군을 결성, 의병 총대장으로 서울로 진격하였으나 실패하여 서대문 형무소에 제일 호 사형수로 순국하셨습니다. 숭고한 나라사랑과 희생정신을 실천하신 허위 선생과 왕산가의 모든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전해철 행정안전부 장관 면담 및 도레이첨단소재 본사 방문.
보통교부세, 특별교부세 지원 확대와 특례 시군구 지정을 위한 토대 마련을 건의하였습니다. 세계적 탄소섬유 생산기업인 도레이 첨단소재 이영관 회장을 만났습니다. 구미의 지속적 투자 확대와 문화, 복지 등 다방면으로 지원 확대를 요청하였습니다.
제사십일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개최.
시월 이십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제사십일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주 개최지 구미를 비롯해 열두 개 시군에서 칠천사백여 명의 선수와 임원이 기량을 펼쳤습니다. 국내 최대의 장애인 스포츠 축제로 어느 대회보다 화합의 의미가 큰 대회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 이해하고 소통하며 열린 마음으로 희망과 도전을 통해 미래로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